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안녕하세요, 리센느입니다.
제 리센느가 강성훈 원장님, 신우진 원장님께 진료를 받아봤는데요.
네.
맞아요. 진짜 너무 친절하시고 여기 시설도 너무 좋고 쾌적하고 넓어서 진짜 올 때마다 너무 행복해지지 않아요, 뭔가?
맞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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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나는 어땠어요?
그리고 저희 스케줄도 엄청 많이 배려해 주시고 치료도 엄청 안 아프게 잘해 주신답니다.
맞아.
그래서 저희는 당일 예약도 친절하게 잘 잡아주시더라고요.
맞아요.
그게 제일 장점. 저희는 항상 스케줄이 바뀌어가지고 랜덤한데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고, 그리고
맞아요.
맞아요.
안 아프게 해주셔서 최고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그래서
그리고 가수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저희 리센느에게도 정말 중요한 치아인데 여기서 원장님께서 저희 너무 잘 관리를 해주시고 잘 봐주셔서 무대 위에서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웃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맞습니다. 여러분도 많이 들려주세요, 원하실까? 그럼 인사드릴까요?
네. 네.
지금까지
리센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